자, 앞에 좀 봅시다. 휴, 질문 좀 빨리 받고 그다음에 빨리 시작 좀 해볼게요. 질문.
백육십구 번이요.
백칠십.
삼 번.
그 세 개짜리 좀 질문 많지 않았냐? 세 개짜리? 세 개짜리 좀 어려웠었는데.
다, 다.
야, 그리고 내일 책 가져와 너. 너 지난번에도 책 저 씨.
제가 한 거잖아요.
너야?
얘가 안 가져왔어요.
야, 또.
백육십육이요.
백육십, 백육십이 도요.
아, 이씨.
맨 뒤에 다 모르겠네.
다 모르겠는데? 그게 말이야 똥이야 이씨.
박산인데.
빨리. 질문 질문. 더 없어? 저거 맞나? 자, 그럼 갑시다. 어, 백육십이 번이고요. 백육십이 번 제일 빠른 게 백육십이 번 한번 봅시다. 백육십이 번에서 얘들아 여기 봐야죠. 어, 저런 백육십이 번 같은 문제는요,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야지 풀기가 편하다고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. 이렇게 전체 집합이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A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있고요, B라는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있는데, 자, 중요한 건 엔에이 차 B가 뭐라고 나왔어요?
이십구.
이십구라고 돼 있으면 너희가 이거 생각하실 때 이거 엔간하면 영역별로 채워놓는다고 생각하시라니까요. 이만큼이 얼마인 거예요?
이십구,
근데 엔에이가 뭐라고 돼 있어요?
오십,
그러면 당연히 여기 가운데 있는 센터에 있는 이 교집합 부분은 얼마가 될까요?
이십일,
이십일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? 그럼 여기 B는요?
열,
자, 지금 B는 나와 있어요? 안 나와 있어요? 나와 있어요. 삼십삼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운데가 이십일이면 여기는 얼마겠어요? 십이겠죠? 괜찮아요? 근데 전체, 전체의 개수는 몇 개인지 알아요?
예,
몰라요?
팔십일.
전체의 개수는 팔십이라고 나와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 다 더해볼게요. 이거, 이거, 이거 더했을 때 얼마?
육십.
이거 더하면 오십이고요. 육십이. 그죠?
예,
그 전체 합이 팔십이가 된다는 건 바깥쪽에 이십이면 되는 거 아니야?
네,
그럼 지금 구하라는 건 이거 구하라는 거 같은데? 자, 그럼 무, 이거 무슨 법칙? 드모르간 쓰시면 뭐가 되는 거예요?
모르겠,
A와 B에 뭐가 되시는 거고 여가 되시는 거고, 그럼 이 친구는 얼마가 된다는 거예요?
요,
이십이 된다는 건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엔간하면 벤 다이어그램 그리시면 훨씬 더 빠르게 적용시킬 수 있다는 거 생각해 주시고요. 자, 백육십육 번 갑니다. 백육십육 번에서 자, 똑같은데요. 아니, 마찬가지예요. 벤 다이어그램 그리시는 게 최고예요. 진짜 이게 잘 이해가 안 되거든요. 거기 식만 잔뜩 나와 있으면 이게 어떻게 이해가 돼요. 그런데 자, 이렇게 됐을 때 여기서 키워드가 되는 그 힌트는 뭐냐? 얘죠, 얘.
이거를 이제 나중에 또 배우게 될 텐데 이걸 우리가 대칭차집합이라고 부르거든요. 대칭차집합. 얘가 뭐냐면 색칠해 볼게요. 요렇게 되는 요 부분 있죠? 여기. 그죠? 이 부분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라는 거예요?
삼십오, 오,
삼십 몇 개? 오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보시면 엔에이는 몇 개?
이십팔,
얼마? 이십팔? 엔비는 몇 개?
삼십칠,
삼십칠인데 이때 우리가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이 친구는요 사실은 A 합집합 B에서 뭘 뺀 거랑 똑같아요?
교집합,
교집합을 뺀 거랑 똑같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뭐로 쓰시면? 이거를 우리가 풀어 쓰시면 얘가 뭐가 되는 거였으니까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엔에이 교비였는데 뒤에 또 마이너스 엔에이 교비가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않겠냐?
엔비, 어,
그럼 얘는 이게 얼마라고? 이십팔.
이십팔, 삼십칠,
이건 얼마라고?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라고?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예,
그러면 얘가 삼십오가 되려면 얘가 얼마가 되면 되는 거니까? 삼십이 되면 되는 거니까 교집합 얘는 얼마겠어?
삼십, 십오,
십오겠지 뭐. 그럼 십오 이렇게 쓰시고. 그럼 이제 우리가 쓰셔야 될 건 엔에이가 이십팔이었으니까 이쪽 왼쪽에 있는 영역은 얼마?
십삼,
십삼. 오른쪽에 있는 영역은 얼마?
이십이,
이십이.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구하라는 건 뭘 구하라는 거야? A 합집합 B를 구하라는 거니까 여긴가 봐요.
합집합,
이렇게.
오십,
괜찮아요? 그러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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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하시면 되는 거니까 얼마야? 오십 이렇게 되나 봐요. 그러니까 벤 다이어그램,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게 최고예요. 이해, 이해도 잘 되고, 그죠? 영역별로, 영역별로 채워넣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, 그죠? 원소의 개수 세는 것도 훨씬 더 쉽죠? 괜찮을까요? 그 다음 갑니다. 어, 백육십구 번. 백육십구 번은 뭘까요? 자, 얘도 마찬가지. 아니, 그러니까 이 문제를 이해하시려면 잘 모르겠을 때, 여보세요? 집합 문제인데 문제가 잘 이해가 안 돼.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을 무조건 그려야 돼. 그래야 안 헷갈린다니까. 자, 전체 집합이 크게 있고요. 이렇게 A가 있고 B가 있대요. 그죠? 그런데 엔에이, 여기 보세요. 여기 이 친구의 원소의 개수는 가운데 있는 이 친구의 몇 배랑 같대? 다섯 배랑 같대. 그럼 써봐. 엔에이 합 B는 뭐라고요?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괜찮을까요? 그럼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거. 지금 어, A라는 거의 원소의 개수는 몇 개라고요?
열 개,
엔에이는 열 개예요. 엔비는요?
열네 개,
열네 개인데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얘도 지금 풀어 쓸 수가 있잖아. 그지? 이렇게 되지 않겠냐? 근데 얘가 얼마야?
이십사,
얘가 이십사 아니야? 그럼 얘 넘기면 어떻게 되는 거냐? 여섯 배의 엔에이 교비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얘가 얼마가 되면 되겠어?
사.